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고 바깥 활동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날씨로 지금 환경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이렇게 강의를 할 수밖에 없고 실내 운동을 아직까지도 할 수밖에 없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쉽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8주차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7주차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운동이 어떤 거였죠? 준비 운동, 웜업 단계, 이제 뭐 본 운동을 시작하기 전 단계를 이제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들으셨는데요. 오늘 강의는 이제 준비 운동 다음 단계, 이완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러니까 운동의 강도라든지 뭐 주의사항, 프로그램을 짤 때의 주의사항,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이제 이완 동작을 할 때 운동의 목적 이런 것들 좀 나열한 다음에 이제 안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여러분들도 직접 그 안무를 보면서 이제 디자인할 수 있는 상황까지 가셔야 된다라는 거. 이제 그래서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과제가 굉장히 좀 많이 쌓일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만서도 좀 더 집중하시면서 차근차근히 설명을 계속 꾸준하게 듣고 영상을 보고 집중하셔서 프로그램을 잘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제 완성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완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완 운동 단계의 목적은 우리가 이제 몸을 부드럽게 하고 신체를 움직이기 전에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리드미컬한 동작들과 그리고 동적인 스트레칭, 정적인 스트레칭을 균형 있게 편성하여 실시하는 단계가 이완 운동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준비 운동, 웜업, 그 다음 이완 운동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근육과 건, 인대 이런 것들의 탄력성을 증가시키며 본 운동을, 본 동작, 운동을 하기 위해서 부하를 최소화시키고 상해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 들어가는 단계가 이완 운동 단계입니다. 그리고 심박수를 서서히 끌어올리고 체온이 조금 이제 상승되는 그런 단계까지 프로그램을 만드셔야 되고, 자, 그 다음 주의사항. 그러니까 이 이완 운동을 프로그램을 만들고 디자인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자, 이완 단계는 준비를 해서 우리가 몸을 부드럽고 모든 관절과 이런 무릎 관절이라든지 발목 관절이라든지 이런 관절들을 부드럽게 하기 위함이 많이 포함되셔야 된다라는 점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운동 강도를 올리셔서 이제 내 몸 자체를 이제 서서히 부드럽게 전환하는 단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웜업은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이제 동작을, 이제 이완 동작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냐 하면, 이제 웜업 단계에서는 간단하고 쉬운 동작들 위주로 7주차에서 영상을 보셨듯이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과격하지 않은 동작들을 구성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마찬가지 이완 운동까지도 그렇게 크지 않은 동작들, 과감하거나 과격하지 않은 그런 동작들을 구상하셔서 프로그램을 짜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쉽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일반 회원들한테 내가 가리킨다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런 동작들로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신체 정렬과 테크닉을 또 강조하시면서 운동을 프로그램을 짜시고, 그리고 이제 이완 운동이기 때문에 어떤 근육들을 한마디로 이완해줘야 되는 거에 좀 포커스를, 목적을 두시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만드셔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가실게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심장에서 이제 먼 부위, 팔, 다리부터 그 다음 어깨, 목, 가슴, 그 다음 옆구리, 그 다음 몸통, 허리, 몸통 요런 순서대로 운동이 이루어지게끔, 이 이완이 이루어지게끔 실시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완 운동에 포함되는 스트레칭들은 유연성을 증가시키는 것보다 그것보다 근육이 이제 본 운동을 하기 전에 충분히 좀 적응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것도 좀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서 프로그램을 짜셔야 된다라는 거, 오늘 이제 앞에 이제 서두 부분에 이제 설명을 듣고요. 이제 본격적인 이완 운동 동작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완 운동을 얼마만큼 짜야 되는지를 이제 박자 개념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왼쪽을 구상하셔야 되고, 오른쪽 왼쪽은 동일한 동작으로 구상합니다. 그리고 박자는 오른쪽이 64카운트, 이해되시나요? 왼쪽이 64 카운트, 오른쪽과 왼쪽을 다르게 만드실 필요는 없고 같은 동작을 오른쪽과 왼쪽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되고요. 그러면 64 카운트, 64 카운트니까 좀 굉장히 좀 많아 보이는 듯 하지만 이완 동작은 스트레칭 동작들을 좀 앞에도 얘기했듯이 스트레칭 동작들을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예를 들어 스트레칭 동작이 뭐 대퇴사두 허벅지 앞쪽을 늘리는 스트레칭 동작이다. 이거를 가지고 좀 카운트를 1, 2, 3, 4, 5, 6, 7, 8, 그 다음 동작 뭐 2두 2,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길게 조금 더 가져가시면, 끌고 가시면 되는 거 되기 때문에 64 카운트, 64 카운트로 완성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도 이제 얘기했듯이 뭐 심장에서 먼 근육들, 먼 부위부터 하나하나씩 어떤 스트레칭 동작들을 어떤 부위를 스트레칭해서 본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이제 몸을 좀 부드럽게 이완하고자 하는 거를 먼저 생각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얼마만큼 장시간 박자가 음악이 흘러가는 대로 박자를 얼마만큼 내가 유지를 하고 이런 동작들을 예를 들어 이런 동작들을 유지하고 끌고 가느냐 또 조금 생각하시면서 프로그램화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준비 운동 동작을 한번 쭉 연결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그 다음 또 끊어서 설명을 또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4, 3, 2, 1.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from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 boys be the first thing about the fantasy. And if they try, they cannot do it just like me. I know your sweat has been gone, and it's been much too long. And there's some things you need to do, so you need to get hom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You wanna ride it, my motorcycle. You got a license, but you got the right to. Come on, really? Don't try too hard to. You can do too much. 'Cause girl, I like you. Yeah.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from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 boys be the first thing about the fantasy.
다음은 본운동. 4, 3, 2, 1. 4, 3, 2, 1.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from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 boys be the first thing about the fantasy. And if they try, they cannot do it just I know your sun has been down, and it's been much too long. And there's some things you need to do, so you need to get hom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You want my body,
66이
you got a license, but you got the right to. Really, don't try too hard to take it easy on the clutch. 'Cause girl, I like you. Yeah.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in the magazine you read. None of them boys in the girlfriends do my fantasy.
다음은 문 운동. 2, 3, 2, 1.
이완 운동 프로그램을 보셨는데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먼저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총 오른쪽 처음에 얘기했듯이 오른쪽 왼쪽 64카운트, 64카운트 박자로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체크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8가 총 8개, 그러니까 64카운트. 그 다음에 왼쪽도 64카운트, 카운트가 똑같이 이루어졌는지 체크 한번 하시고, 그다음 오른쪽과 왼쪽의 동작이 동일한지 아니면 중간에 왼쪽 동작에서는 뭐 새로운 동작이 나오지 않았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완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들을 스트레칭하고 넘어갔는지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된 동작이 어떤 동작이었죠? 어깨를 돌리는 동작이었어요. 예, 처음에 심장에서 먼 부위, 뭐 팔이나 어깨 근육을 관절 주변이나 근육을 부드럽게 푸는 동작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다리를 오픈한 상태에서 자, 양손은 어깨 짚고 자, 어깨를 돌리는 동작이었는데 그냥 가만히 선 상태에서 그냥 어깨만 돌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에어로빅이니까 좀 리드미컬해야 되고 동적인 움직임이 좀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스트레칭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좀 필기해 놓고 암기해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선 상태에서 어깨를 돌리는 동작이 아닌 약간의 무릎을 bending하면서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하면서 어깨를 돌렸죠. 자, 이게 총 몇 카운트가 들어갔냐? 1, 2, 3, 4, 5, 6, 7, 8. 8카운트의 어깨 롤링이 총 몇 번? 4번이 들어갔죠. 그래서 bounce, bending, 무릎을 부드럽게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너무 경직되지 않게 하면서 어깨를 부드럽게 돌리는 동작 8카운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또 어깨를 풀었네요. 자, 우리가 이런 어깨 스트레칭 하는 동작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가만히 선 상태에서 뭐 음악은 흘러나가는 상황에 그냥 가만히 선 상태에서 재미없게 하는 운동이 아니고, 제가 어떻게 했죠? 오른다리, 왼다리, 왼무릎을 구부리면서 좌우로 무게중심을 이동하면서 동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루하지 않은 상태로 동작을 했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셨을 거예요. 그냥 가만히 서서 뭐 카운트를 세아리며 이렇게 가리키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아니고 오른쪽, 왼쪽 다리를 구부리면서 무게중심을 이동하며 어깨 스트레칭을 동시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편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선 상태에서 재미없게 그냥 스트레칭, back stretch, chest up, 이런 스트레치, 가슴 스트레칭 같은 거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도 동적인 움직임을 좀 가미시켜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두 번째 동작은 1, 2, 3, 4, 5, 6, 7, 8 이 동작이 나갔고요. 그러면 또 8카운트네요. 맞죠? 자, 그 다음 동작은 다리는 여전히 좌우로 움직이고 있고 어깨 스트레칭 8카운트가 끝난 다음에 어떤 동작이 들어갔죠? Side, up, side, 그 다음 팔꿈치를 접어서 요런 동작을 했어요. 맞죠? Side, up, side, 팔꿈치 구부리고 이렇게 주먹을 쥐는 동작까지 연결시켰는데 이 동작은 어디가 스트레칭이 되는 거죠? 옆구리, 맞죠? 팔을 뻗어내는 힘에 내 몸에 이제 바깥쪽 옆선이 늘어나는 스트레칭 동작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총 몇 카운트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세아려 보시면 8카운트가 돼요. 그러면 벌써 3개의 8카운트 동작을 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3개면 총 몇 카운트? 3개니까 총 몇 카운트? 3, 8, 24, 24카운트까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어깨부터, 그 다음 어깨하고 또 뭐 했더라? 어깨하고 이두, 어깨 또 스트레칭, 그 다음 옆구리 몸통 스트레칭 까지 연결해서 동작을 잊어버리지 않게 보고 가실게요. 자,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다리 오픈한 상태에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사이드 3, 4, 5, 6, 7, 8. 자, 한 번 더 갑니다. 1, 2. 이 동작은 두 번 연속으로 하셔야 돼요. 1, 2, 3, 4, 5, 6, 7, 8. 그 다음 오른 다리를 벌렸던 오른 다리를 모으면서 다음 동작을 준비하기 위해서 다리를 제가 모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총 몇 카운트? 8카운트가 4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34, 8, 32카운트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오른쪽이 64카운트를 구성해야 된다 했으니까 이제 반만 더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하시면 되는 거죠. 반 32카운트를 한 번 더 오른쪽 면을 작업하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동작 어깨 돌리기 3, 4, 5, 6, 7, 8. 어깨 풀기. 자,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면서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절반이 2분의 1이 완성됐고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처음에 앞부분에서는 어깨나 옆구리, 몸통을 스트레칭 했다면 이제는 본 운동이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좀 격렬하게 많이 뛰고 좀 이렇게 고충격 에어로빅스 동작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풀어야 될 부위가 어디죠? 상체는 좀 풀었어요. 그러면 하체 스트레칭으로 넘어가시면 좀 좋겠죠. 자, 그래서 그 나머지 카운트는 하체 위주로 스트레칭을 하고 허리 스트레칭까지 연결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그러면 하체 스트레칭. 자, 우리가 여기까지 발을 모았습니다. 그죠? 상체를 다 풀고 그러면 오른 다리부터 들고 1, 2, 3, 4, 5, 6, 7, 8. 이 스트레칭 자체가 어디 스트레칭이죠? 자, 비복근, 뭐 종아리 스트레칭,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도 좀 자극이 올 수 있고요. 왼쪽 골반은 골반 옆에 이제 고관절이 구부려지는 동작, 그리고 상체는 세우고 하체 스트레칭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뒤에 있는 다리를 앞에 있는 다리 쪽으로 당기고, 그 다음 앞에 있는 다리를 꺾어서 발목을 꺾어서 이 스트레칭도 어디죠? 종아리죠. 발목을 dorsiflexion으로 당기시면 뒤쪽 종아리 스트레칭이 같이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도 그냥 가만히 이 자세를 취하고 엉덩이를 빼고 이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게 아니고 약간의 바운스, 너무 세지 않은 바운스, 약간의 반동을 주면서 조금 더 종아리 뒤쪽 근육을 자극시키기 위해서 약간의 바운스를 주며 동작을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죠? 그럼 오른발 들고 1, 2, 3, 4, 5, 6, 7, 8.
그 다음 2, 2, 3, 4, 5, 6, 7, 8. 여기서 제가 뒤꿈치를 이렇게 당겼다가 뒤꿈치를 바닥에 누르면서 종아리 더 펴는 스트레칭을 정면 모드니까 안 보여서 제가 이제 지금 다시 옆으로 틀어서 보여드리는데, 자, 다리를 들었습니다. 자, 뒤로 뺐습니다. 자, 발목을 다시 꺾습니다. 무릎이 내려오죠? 다시 뒤꿈치를 내리면서 종아리 스트레칭 한 번 더 하시고 요거를 한 두세 번 정도 반복을 하세요. 자, 그 다음 뒷다리가 앞으로 오게끔 당기고 앞에 있는 다리가 다시 꺾여서 종아리 스트레칭. 여기서 가볍게 bounce, bounce, bounce 한 세네 번 정도 카운트에 맞춰서 한 세 번, 세 번, 네, 세 번 정도 아니면 네 번 바운스를 주시면 되고요. 그렇죠. 여기까지 가면 이제 하체 스트레칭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다시 정면 모드. 자, 여기서 뒷다리를 당기고 발목을 꺾었어요. 엉덩이를 뒤로 빼서 햄스트링까지 스트레칭을 시키고, 그 다음 오른다리가 다시 오른쪽 방향이니까 오른다리가 나가서 1, 2, 3, 4. 이거는 골반 밀기 동작이죠. 그러니까 골반을 밀어내면 옆구리 이런 쪽이 자극이 이런 쪽으로 자극이 올 수 있는 동작으로 1, 2, 3, 4. 그 다음 마지막 팔을 쭉 뻗어내서 힙 서클 두 번 하면 나머지 32카운트가 완성이 돼서 오른쪽 총 64카운트가 안무가 완성이 되는 걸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오른쪽까지 완성이 다 됐죠. 자, 그러면 왼쪽을 완성시켜 보는데 또 동일한 동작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디가 오른쪽에 어느 부분이 마지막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사이드에서 힙 서클 두 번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처음에 했던 동작이 다리를 오픈한 상태에서 어깨 돌리기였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오른쪽 방향으로 힙 서클을 다 했는데 처음에 어깨 돌리는 동작과 굳이 다리를 어떻게 바꾸지 않아도 오픈하고 있는 상태니까 또 왼쪽을 또 자연스럽게 연결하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짜시면 되고, 자, 그러면 마지막 오른쪽에 마지막 동작 5, 6, 7, 8 까지 왔어요. 골반을 중앙으로 놓고 이제 왼쪽 1, 2, 3, 4, 5, 6, 7, 8 1, 2, 3, 4. 이제는 왼쪽 방향이죠. Side, up, side, 한 번 더 side, up, side. 왼다리니까 왼쪽 방향이니까 이제 왼다리를 당겨서 여기까지 마무리. 그러면 상체를 다 풀었고, 그 다음 하체 왼다리 들고 왼다리를 뒤로 빼고 발목을 자, 꺾고 무릎을 바닥 다시 펴고 종아리 스트레칭 한 두세 번을 했었어요. 그죠? 자, 그 다음 뒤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당겼어요. 다시 앞에 있는 다리를 꺾어서 엉덩이를 쭉 빼고 다리 뒷라인을 길어지게 스트레칭하고, 그냥 가만히 이 상태에서 스탑이 아니고 약간의 바운스를 주면서 더 자극을 더 늘릴 수 있게 자극을 더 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갔어요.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제 또 왼다리가 나가야겠죠. 왼쪽 힙 좌우로 밀어주기, 팔 뻗어내서 왼쪽으로 골반 두 번까지 돌리면 왼쪽도 오른쪽과 동일하게 그러니까 몸의 좌우 똑같이 뭐 중심을 이렇게 몸의 중심을 잘랐을 때 오른쪽 스트레칭, 왼쪽 스트레칭을 골고루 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거죠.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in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 boys know the first thing about your fantasy. And if they try to get my girl, it's just like me. I know you said you've been gone, and it's been much too long. And there's some things we need to do, so when we meet again hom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Come get it, babe. You are a riding my motorcycle. You got a license, but you got the right to go about a wheelie. Don't try too hard to take it easy punch. 'Cause girl, I like you, baby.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ig body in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 boys know the first thing about your fantasy.
다음은 볼 운동.
And if they try to get my girl, it's just like me.
4, 3, 2, 1.
이완 운동 프로그램을 예시로 이제 안무를 보여드렸는데 어떤 식으로 구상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이제 안무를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계속 앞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자꾸 이제 암기를 하고 습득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이완 운동에 꼭 들어가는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스트레칭 동작들, 뭐 같은 근육군이 반복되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조금 더 조화롭게 뭐 하체를 푼다거나 하체 다음에 목을 푼다거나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구상하면서 짜야 되는지를 여러분도 이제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음 주 강의 때 또 찾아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